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탈 가이저라는 물을 아시는 것 같은데 이 크리스탈 가이저가 맛있는 물이라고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드디어 제가 이 크리스탈 가이저라는 물을 사왔으니까 오늘 실제로 마셔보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교 상태로 이 에비안이라는 물도 같이 사왔습니다. 이 크리스탈 가이저는 여기에 경수라고 쓰여 있고, 아, 연수다. 이거 연수네요. 연수라고 쓰여 있고, 이것은 원산국이 미국 합중국, 채수지가 위드 샤스타 수원이라는 곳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전에 트위터에서 어떤 사람이 크리스탈 가이저가 맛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저도 여러분은 물은 다 똑같은 맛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마찬가지로 물은 다 똑같은 맛이라고 믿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실제로 이 크리스탈 가이저라는 맛있는 물이라고 하는 크리스탈 가이저를 실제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캡이 뚜껑이 너무 짧아요. 네, 제가 지금까지 트위터에서 크리스탈 가이저라는 물이 맛있다고 들었으니까 기대됩니다. 그럼 실제로 마시겠습니다. 뚜껑이 너무 짧아요. 마시겠습니다. 여기에 마운트 샤스타의 용수라고 쓰여 있어요. 샤스타라는 산인가요? 제가 이걸 한번 마셔봤는데 예상보다 트위터에서 맛있다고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말보다를 믿으면서 마셔봤는데 특별히 맛있다는 감상은 솔직히 가질 수 없겠네요. 그럼 다음으로 비교 대상으로 사본 에비안이라는 물, 이것은 원산국이 프랑스네요. 프랑스고 채수지가 에비안 카샤스원이라는 거네요. 그럼 마셔보겠습니다. 이것도 뚜껑이 짧아요. 음? 아래?
다시 한번 크리스탈 가이저를 마셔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혀 위에 제대로 놓여서 맛을 봤는데요. 아, 약간 달라요. 네네네네. 이쪽이 더 부드러운 물이에요. 네, 여기에도 연수라고 쓰여 있는 것도 있는데 제대로 비교했을 때 이쪽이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이와 비교해 이 에비앙은 달라요, 달라요. 감각을 충분히 예민하게 하면 맛 차이를 알 수 있어요. 이게 이쪽이 더 부드러운 느낌이 적어져요. 이것도 연수인가요? 둘 다 미네랄 워터라고 하는데 이것도 연수인가? 여기에는 연수라던가 그런 게 쓰여 있지 않네요. 이쪽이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었어요. 맛있다, 맛있을까, 맛있을까를 말하면 완전히 맛있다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그냥 딱 마셨을 때는 그냥 물이구나 이런 감상일 뿐이에요. 아, 이쪽이 수돗물에 가까운 맛이에요. 약간 표족한 느낌도 들어요. 그러니까 이쪽을 마실 때는 수돗물을 마시고 있는가 이런 느낌이 들어요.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 영상에서는 트위터에서 크리스탈 가이저가 맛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저도 한 번은 크리스탈 가이저를 마셔보고 싶어서 실제로 이건 근처에 있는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일본의 다이소랑 한국의 다이소는 다루는 상품이 다른다고 하는데 이건 일본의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네. 그리고 이 에비앙은 일본의 편의점인 패밀리마트에서 샀습니다. 근데 맛 차이를 알 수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